안녕하십니까. 호크마티비 심승규 목사입니다. 오늘의 신앙칼럼 주제는 모세, 모세입니다. 먼저 관련된 성경구절 한 구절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출애굽기 이 장 십 절 말씀입니다. 그 아이가 자라매 바로의 딸에게 데려가니 그가 그의 아들이 되니라. 그가 그의 이름을 모세라 하여 이르되 이는 내가 그를 물에서 건져내었음이라 하였더라. 아멘. 모세는 그를 물에서 건져내었다고 해서 그 이름을 모세라고 했습니다. 모세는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해방시키는 데 있어서 위대한 일을 한 인물이었습니다. 모세의 이력을 보면 특이한 데가 많습니다. 모세 당대의 애굽은 세계 최강국이었습니다. 오늘날 미국처럼 과학, 수학, 의학, 군사, 무역 여러 부분에서 발달하고 힘이 있는 나라였습니다. 그런데 어떤 일인지 물에서 건져낸 한 아기가 갑자기 그 나라의 공주의 아들로 입양되어서 왕자로서 사십 년 동안 자라났습니다. 호화스러운 궁중문화 속에서 정치, 외교, 예법 등 궁중학문을 골고루 배우며 왕족의 지위를 마음껏 누리며 자랐습니다. 그러던 그가 어느 날 갑자기 한 살인사건에 연루되어 호화스럽던 궁중에서 모래바람만 날리는 미디안 광야로 쫓겨나게 되었습니다. 모세는 그만 야인이 되어 양을 치면서 광야에서 묻혀 산 세월이 어느덧 사십 년이나 흘러버렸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하나님께서 불꽃 가운데 모세에게 나타나셨습니다. 그리고 하시는 말씀이 애굽에 돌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해내라는 명령을 받습니다. 그 명령을 받들고 이스라엘과 함께 출애굽하여 사십 년 동안 광야 생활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독특한 각각 사십 년씩의 삶을 살아냅니다. 마치 극과 극을 달리는 사람처럼 보여지기는 하지만 그리 되도록 인도하신 분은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십니다. 모세의 이력이 특이하기는 하지만 사실 모세처럼 각각의 모든 사람들이 하나도 예외 없이 일일이 하나님의 부름을 받았다는 사실입니다. 다만 모세처럼 성경책에 기록이 없을 뿐입니다. 이러한 사실에 대해 바울은 그의 기뻐하심을 따라 때가 찬 경륜을 위해 하나님께서 예정하셨다는 말을 하였습니다.
자기의 부름도 그와 같다는 겁니다. 심지어 모태의 뱃속에서부터 나의 장부를 지으시며 나를 보내시고 부르셨다는 고백을 합니다. 하나님의 예정은 한치의 오차나 흐트러짐이 결코 없습니다. 이것을 인정하는 것이 믿음입니다. 저와 여러분들 모세나 바울처럼 다 예정이 되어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도록 정해졌다는 사실을 인정할 수 있다면 훌륭한 믿음 있는 성도들이 된다고 믿습니다. 감사합니다.